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재판 어디에 있습니까? 아, 지금 서울 고검에 있습니다. 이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가 오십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재개할 필요가 없다는 사십이 점 사 퍼센트. 이재명 난리 났습니다. 아, 지금 고등법원에 있는 이재명 재판이 재개되면 이재명은 아웃입니다. 오십 점 이 퍼센트가 이재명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에브리리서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자, 서울서 재판 재개해야 된다는 응답은 아, 지금 오차 범위 밖에서 재판을 재개된다가 우세합니다. 아, 서울서도 당연히 재판을 재개된다가 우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재판을 재개해야 한다는 여론조사 응답자가 과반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반을 넘었습니다. 앞서 지난달 말 국감에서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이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심 재판을 이재명 임기 내에 진행하는 것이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라고 말했는데요. 그럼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공직선거법 재판을 대법원에서 더군다나 확정된 건데, 유죄가 확정된 건데 왜 이걸 안 합니까? 십 일 여론조사 전문기관 주식회사 에브리리서치가 주식회사 에브리뉴스 미디어로컬의 공동의뢰로 지난 칠 일부터 팔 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재판을 재개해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 점 이 퍼센트 과반을 넘었습니다. 재개할 필요가 없다는 사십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자, 이거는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입니다. 무슨 뭐 대장동 또 뭐, 아, 백현동 여러 가지 있고 그다음에 대북송금 다 중요합니다만은 이 공직선거법은요 다 유죄로 찍은 거예요. 그냥 그대로 판결하면 끝나는 거야. 더군다나 징역형이 나온 겁니다. 일 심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찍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재개하자마자 이재명은 바로 아웃이 되는 겁니다. 연령별로는 십팔 세 이상 이십 대, 삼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에서는 재판을 재개한다는 응답이 우세한 반면 사십 대와 오십 대만 재판을 재개할 필요가 없다라고 여기가 우세했습니다. 자, 수도권 봅시다. 어, 서울은 재판을 재개한다는 응답이 오차범위 밖에서 우세했습니다. 어, 서울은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가 더 많았습니다. 인천, 경기는 자, 두 응답이 오차 범위 내에 격차를 보였고요. 자, 서울이 오차 범위 밖에서 우세하다는 말은 그만큼 확연히 높다는 거예요. 재개된다는 게 조금 높은 게 아니라 재, 재판을 재개한다는 응답이 대구 경북에서는 육십 점 팔 퍼센트, 아, 대구 경북에서는 육십 점 팔 퍼센트 나타났고, 아, 재판을 재개할 필요가 없다는 광주 전라에서만 오십오 점 육 퍼센트. 근데 여기도 오십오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돼. 지금 광주 전라도도 이재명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건데요. 자, 김종원 에브리리서치 대표는 본 여론조사에는 지난 주말에 발표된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여론이 반영되지 않았는데도 아, 이게 반영되지 않았는데도 이 정도가 나왔다는 거야. 이 항소 포기 여론이 반영되면 이재명의 지지율은 폭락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것까지 만약에 반영이 됐더라면 아마 오십 점 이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가 나왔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죠. 이게 무선 백 퍼센트 에이아르에스 전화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유선으로 하면요, 이재명 눈치 보느냐 그런지, 이재명이 아직은 권력자니까 그런지 조금 이재명 쪽에 유리하게 나와요. 근데 무선으로 하면 이재명한테 눈치 볼 필요가 없으니까 훨씬 더 정직하게 나타납니다. 지금 문화일보가 보도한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재명 재판 재개해야 된다가 특히 공직선거법 이 재판을 재개된다가 무려 오십 점 이 퍼센트 나타났습니다. 불필요하다는 사십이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자, 상당히 높게 나타난 거죠. 자, 이재명 재판 재개해야 된다. 아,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는 응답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직선거법 재판 재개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오십 점 이 퍼센트, 불필요하다는 사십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자, 에브리 리서치 여론조사인데요. 서울서 재판 재개 응답이 오차 범위 밖에서 우세하게 나타났습니다. 자, 여론조사 기관 에브리 리서치가 조사를 한 건데요. 이만큼 자, 지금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재명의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는 응답이 더 훨씬 더 많이 나온 이런 조사가 나온 겁니다. 조금 더 보죠. 지금 공직선거법에서 이재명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조사가 훨씬 더 높다. 조금 더 어, 지금 속보로 나왔기 때문에 속보를 먼저 전해드린 거고요. 먼저 속보가 나오고서 아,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더 자세히 나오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국민 절반 이상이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고 말했는데 오십 점 이 퍼센트입니다. 불필요는 사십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과반을 넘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과반을 넘어서 자, 오십 점 이 퍼센트가 아, 재개해야 된다는 응답을 보였습니다. 아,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더 자세한 여론조사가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아, 지금 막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를 여러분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 국민 절반 이상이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라고 답했습니다. 자, 속보가 또 디지털 타임스에도 나왔네요. 자, 디지털 타임스 거 볼까요? 여기서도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는 응답이 대구 경북에서 육십 점 팔 퍼센트 아, 가장 높게 나왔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팔 세에서부터 이십 대, 삼십 대, 육십 대, 칠십 세 이상에서 모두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십 대하고 오십 대만 빼놓고 모두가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는 응답이 훨씬 더 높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직선거법 재판, 아, 지금 서울고등법원에 가 있죠. 여기서 저번에 김대웅이 고등법원장이 나왔거든요. 그때 이제 국감 중에 이것이 재판을 재개되지 않느냐라고 물었더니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왜 안 하는 겁니까? 아, 이론적으로 가능한데 누가 몽둥이를 들고서 아, 재판을 재개하면 때릴 것 같아서 못합니까? 아니, 그 정도 어, 그 사법부에서 말이죠. 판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게 옳다고 생각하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재판하지 언제 눈치 보고 재판하라고 했습니까? 자, 재판 재개하십시오. 공직선거법 서울고등법원 재판 재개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과반수 이상이 과반수 이상이 재판 재개를 원하고 있습니다. 원칙대로 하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재명으로부터 마음이 떠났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다른 재판은 일 심, 이 심이니까 해봐야 아는 거지만 공직선거법은 갔다 온 거기 때문에 해보면 이재명 끝나는 거거든. 이재명 끝나는 걸 알면서도 재판을 재개하라는 말은 이재명 끝장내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재명을 끝장내라는 국민의 요구예요. 더군다나 항소 포기 이것까지 반영을 해가지고서 만약에 여론조사를 다시 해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는 육십 퍼센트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니 도대체가 말이죠. 자기 죄 하나 면하려고 대장동 일당을 갖다가 봐주고 그다음에 칠천팔백억을 갖다가 걔들한테 주머니에다 쑤셔 넣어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심지어 무슨 얘기를 합니까? 그분 몫이 거기에 있기 때문 아니냐? 결국 돈 때문 아니냐? 아, 직보다도 돈이 더 중요한 것이냐? 대통령 그만두더라도 돈을 챙겨야 되는 것이냐? 이렇게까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받고 있는데 그런 의심을 받으면서 과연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공직선거법 이 재판 빨리 해서 여기서 하고 나서 대법원에 올려보내면 대법원에서 아웃되니까 자, 그, 그렇게 될까봐 뭐 지금 대법관 수를 늘린다, 무슨 뭐 지금 뭐 아, 재판 중지법을 만든다. 아니 도대체 국민을 어떻게 보고서 아, 그렇게 하는 거죠? 세상에 지금 오십 점 이 퍼센트 이제 과반수 이렇게 나오고 하면 이제 꼬리를 내릴 거예요. 지금 국민수가 아, 우리가 내가 국민이 그래도 아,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다. 아, 지금 뭐 육십 퍼센트 나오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한국갤럽 믿어지지도 않지만 거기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나온다니까 전부 다 코웃음을 치고 있죠. 자, 국민의 진짜 이재명에 대한 지지는 얼마나 될까요? 자, 이번에 항소 포기 사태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관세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관세는 언제까지 거짓말하고 사기칠 겁니까? 언제까지 거짓말하고 사기를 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까? 자, 이재명의 이제 급락은 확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아, 국민이 아, 이재명 끝났구나 생각해가지고 과반수 이상이 바로 공직선거 재판을 재개하라는 겁니다. 자, 이재명 이제 끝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강신업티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